광활한 사막에 있을 때면 도대체 어디서 나타나는지 어린아이들이 어깨에 보따리를 짊어지고 모래길을 달려왔다. 그리곤 아무 말 없이 작은 무릎을 모랫바닥에 대고는 우리 앞에 주섬주섬 보따리를 펼쳤다. 그 보따리 위엔 천으로 만든 낙타 인형, 목걸이, 반지 등 조막만한 손으로 만들었을 것들을 하나씩 진열한다. 정성이 담겼을 소중한 것들을 우리에게 하나씩 들이밀며 구매욕을 자극하던 귀여운 장사꾼들. 모랫바닥에 무릎을 아무렇게나 딛고 바라보던 그 눈빛엔 진지함마저 흘러 귀여운 눈빛으로 바라보는 일도 잊었다. 그 눈동자에는 거짓이 없었다. 그 눈동자에는 오늘이 서려 있었다. 내일을 생각할 겨를이 없는 간절한 오늘.